아, 예, 떨리긴 합니다. 좋은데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아빠가 토끼띠죠?
2023년 새해부터는 나쁜 기운 모두 몰아내고 토끼의 기운 듬뿍 받아서 어떤 일이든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거기에 여왕님의 파이팅 넘치는 기운까지 더해진다면 정말 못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 당연하죠.
새해는 정커퀸과 함께 전장의 여왕님이 되어보는 건 어떤가요?
군대 있어가지고.
어쩌다 보니 제가 목소리를 맡은 라마트라가 2022년의 마지막 영웅이 되었네요.
오, 저도 22년 마지막쯤 저도 군대 갔었죠.
2023년에도 새로운 영웅들이 나오게 될 텐데요. 새로운 영웅과 만날 때의 그 짜릿함, 설렘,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오버워치가 계속 사랑받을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멋진 목소리, 더 좋은 연기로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당연하죠. 진짜 멋진 말씀이십니다.
2022년 10월 5일, 약 3달 전에 여러분과 만난 오버워치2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보여드릴 재미와 감동을 한가득 쌓아두고 있습니다.
10월달에 됐구나. 내가 12월 12일 날 군대 갔죠? 그 해 2022년에.
2023년의 오버워치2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3년 사랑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버워치 친구들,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아, 좋습니다.
새롭게 도전하시는 일들 모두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이 여왕님과 함께 싸우는 거다.
아니, 좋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오이!
기적 같은 나날들로 여러분의 2023년이 빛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좋습니다. 야, 진짜 연기에 진짜 빠졌어 내가.
모두가 함께 단결한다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으리라.
2023년에는 여러분의 가족, 친구, 연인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진짜.
새해가 됐으니 달려야 하지 않겠나? 다들 잔을 들게 건배!
당연하죠. 건배.
2023 계묘년
오버워치 유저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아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받으시고 즐거운
받으시고 즐거운
즐거운 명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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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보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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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 잘 가요 누님들, 형님들. 고마워요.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보겠습니다. 어차피 잊었으니까 뭐. 근데 새해 인사를 해주는데 그래도 받은 게 예의잖아요. 어르신도 아니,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어르신도 아니시고 다들 누님이고 형님이신데 감사합니다. Show me the money. 이제 올해 하죠? 내년 초에 하고 올해 12월 달엔 흑백요리사 다시 보면 좋을 것. 아, 근데 요즘에 환승연애 끝내주죠. 환승연애 온라인 좀 안 해도 좋고. 쇼미더머니 옵치 약간 랩 뭐죠? 너 뭐야 너 레킹볼. Show me the money.
오, 느스.
부터 탈론은 안 멋져. 이건 하나의 운명 혹은 옵치쇼.
예? 레킹볼은 우리랑 함께 갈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모자 하나 찍고 레킹볼은 우리랑 함께 갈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못했어. 좀 잘했으면 이거 모르겠지만 아 진짜 못했어. 내가 더 잘하겠다. 푹 치고 팍 치고 푹 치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더 못하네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좋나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늘 다 끝낼 수 있는 거야, 맞아? 나 지금 거의 그냥 1시간 30, 40분, 1시간 35분이나 이거 계속 이것만 했어. 아직 4분의 1? 5시간 넘게 하겠는데? 아, 좋습니다. 뭐, 보죠 뭐. 다 봐, 그냥. 생각보다. 아, 이뻐가지고 나 사진 찍었다, 이거. 이 썸네일. 맞아, 이거 사진 찍었습니다, 제가 그때. 얘 너무 예뻐가지고.
어때? 마음에 들어?
아, 진짜 많이 들어. 그래서 나 그때 반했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이뻐가지고 그때 나 사진 찍었습니다. 이거 셀카로 이렇게. 착 이렇게. 진짜로. 우와.
너 나 좋아하는구나?
아, 어떻게 알았지? 어머, 어머. 이런 장면을. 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무리였죠, 그냥. 그래도 난 성인이긴 한데. 키가 나보다 큰 거 같.
팬 여러분께 바칩니다.
키가 몇이지? 한 173 넘었는데 제가 172라 가지고. 아니, 어?
사랑을 담아서 디바.
목소리 그렇게 하실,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도 되겠다. 아니,
<laughs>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려요.
어이. 복이라고 좋겠네요. 저고리도. 아니, 뭐야, 이거 무슨 뭐 저런 실제 저런 분 계실까요, 진짜?
당신을 지켜볼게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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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너무 좋은데요? 진짜요? 언제부터 지켜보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님. 아, 아니 뭐야, 뭐야 이거 뭔데 이게? 와, 귀엽다. 아, Happy New Day. 태어났다. 새 3명이. 2열, 이거 2열. 좋습니다. 우와, 네일클로버? 불이랑 발로 잡았어. 넌 행운아구나. 어머, 우와, 소리 봐라. 너 언제부터 귀여웠니? Happy New Year. 좋습니다. 이거 넘길까요, 여러분들? 너무 계속 그래가지고. 일단 둠피스트 배경 이야기 보겠습니다. 88508 속바. 뭐야 이게?
인류는 늘 시험에 들지.
어?
갈등과 전쟁의 열기 속에서 인류는 진화한다.
와이, 잘 때린다. 와우, 세다. 야, 겐지? 트레이서? 2대1을 싸우면 이겨 이기냐?
모든 투쟁은
와,
우리를 더 강하게 할지니.
와우. 잠시만. 미스터 겐지는 끝난 거야? 단지로인가 설마? 어, 이렇게 화나서 궁 쓸 때 안경 벗고 싸우는구나. 잠시만.
쓰러지는 자는 잊혀질 것이고 일어서는 자의 이름은 영원토록 기억되리라.
어? 이걸 뚫었어? 벽을? 와우. 좋은데요? 자, 제가 그런 대로 하겠습니다. 그냥 모이라 배경 이야기 들어볼까요?
인류 진화의 오랜 수수께끼가 풀리기 직전이다.
뭐죠 그게?
난 그 비밀을 파헤치는데 평생을 바쳤지.
야, 멋있다.
난 남들이 어리석다 여길 위험을 기꺼이 감수한다.
오, 끼.
그들의 경고 따윈 개의치 않으니까. 오버워치는 수십 년간 과학 발전에 제동을 걸어왔다.
야, 뭐이라 말아.
그들은 내 방식이 극단적이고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며 입을 막으려 했지.
아, 누가?
하지만 어둠 속에는 놈들의 규율에 얽매이지 않는 자들도 있었다.
누군데?
족수에서 벗어난 나는 연구에 박차를 가했지. 우리는 법과 윤리, 그리고 두려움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분야를 마음껏 연구했다.
아하.
그리고 내 발견에 매료된 새로운 후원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누구지?
이 지식으로 우리가 만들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아, 좋은데요? 근데 기념해서 뭐 하는 영상은 넘기겠습니다. 너무 계속하면 이거 한 5시간 걸릴 것 같아가지고. 좋습니다. 기념만 했고 안 볼게요. 7분짜리 보겠습니다. 심판.
다른 쓰레기들이랑 쫓아내.
단편이 애니메이션 심판.
황무지가 알아서 처리하겠지.
뭐야?
아이들은 쫓아내지 마.
어? 뭐야? 괜찮아? 눈 떠봐. 애기 때다. 애기 다 귀여워. 깜짝이야. 아, 꿈이었구나.
뭐야? 난 악몽도 꾸면 안 돼?
아, 꺼도 돼. 나한테 그냥. 뭐 이런 능력 있었어?
황무지 출신은 누구도 심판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와우. 여기는 쓰레기 더미인가?
난 해냈지.
얘는 또 누구야?
모두가 적이고 규칙 따윈 없어.
어이. 누군지 둘 다 모르겠다. 싸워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그리고 승자는 왕좌를 차지하지.
너야? 왕자가?
<laughs> 쓰레기촌의 백성들아,
하울 전하께선 진 적이 없어.
쓰레기촌이구나.
무려 13년 동안.
오이.
왔노라.
잘한다, 잘해.
오늘은 다를 거야.
어?
3, 2, 1. 4파선이야?
설마 공평할 거라 생각한 건 아니지?
어? 어떻게 하는데, 그러면?
심판에서 살아남으려면 승자가 자비를 베풀어야 돼.
어허? 맞긴 하지.
그러니까 내가 이겨야 한다는 거네?
어? 그러니까, 그치. 아, 너 아파. 아, 너 다 안 다쳤어, 지금. 운산 일단 지켜보고 있네, 마지막까지.
좋아, 시작해보자고.
오케이. 보여줘, 너의 실력. 내가 너 선택할게, 만약에 게임 잘하면, 오버워치에서. 오이! 오버워치. 캐릭터잖아, 너 보여줘. 오, 나이스. 우리 쌀 때 숙여봐. 그럼 너 안 맞지 않을까?
너 같은 수집꾼도 나쁘진 않아.
와우! 뭐야, 챙겨내는 기술 봐라. 야, 그런 거 봐라. 야, 이거 쏘냐.
싸움 좀 했나 본데?
잔인하게. 오, 깜짝이야. 나 배워보는 줄 알았어. KO 좋습니다.
내가 여왕이 되면 꼭 내 편으로 만들겠어.
아, 알았어, 알았어. 네 편.
자, 그럼 야, 덤비라고!
어?
아!
오, 씨.
아우, 진짜 딱 요만큼 빗나갔네.
중요한 무기를. 아! 야, 그러지 마.
안녕, 메리. 뭘 쪼개고 있어? 땜장이들의 지도자란 사람이 왜 저런 머저리 밑에서 일하는 거야?
무슨 자니까. 우, 이오.
너라고 다르겠냐?
오, 잠시만. 아, 로봇 너무 세잖아. 양심 없네. 싸우러 오네, 그래도. 바로. 하나 가지고.
난 그래도 친구 등에 총알을 박아넣진 않아.
그렇네. 오! 양심 뒤졌다, 진짜. 와, 친구한테. 아, 잠시만. 으. 오이!
황무지 쓰레기가
야, 학원이 뭐냐, 형제 쓰레기가.
우린 너보다 강하거든.
그건 맞긴 해.
넌 제대로 싸운 적이 없잖아.
하하. 넌 loser, 엘마.
13년 동안 우린 매일 목숨을 걸고 싸운다고.
13년?
내가 왕이다.
네가 왕이라고? 참네. 이게 말에 생각해? 너는 왕도 아닌 주제. 어서 까불어.
여기서는 아니야.
어이. 이 누나 제일 세네. 어? 뭐 하는 거야? 움직일 수 있다고? 그럼 그래. 아, 팝콘은 날 줘야지.
뭐야?
네가 먹어. 폭탄 받아라. 죄송합니다. 옛날에 잘했는데 지금 못하는데.
이 자식, 자석이 더 크다고?
이 자식. 가서?
젠장.
아, 그래도 다 붙는구나, 저기 옆으로.
피해, 피해. 어? 잠시만. 아, 깜짝이야. 나 얼굴 좀 하는 줄 알았잖아. 어떡해.
좀 아쉽게 됐는데?
잠시만. 아니지? 오! 개멋있어.
이 멍청이가 죽여버리겠어.
죽이지 마라 임마. 그래도 계속 널 따라줬다고 했는데.
아니, 그렇게는 안 돼.
영훈이요, 죽지 말아요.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건? 이거 궁이 뭐였더라? 와우. 와우. 개멋있다. 새로운 왕자가 탄생했구만.
자비를.
너한텐 13년 전 우리 가족에게 보인 자비를 그대로 돌려주겠어. 내 도시에서 꺼져.
와이.
너는
기억나니? 아이, 역시 정크랫이야.
뭐, 꽤 괜찮게 끝난 것 같네. 하지만 이제 다들 내가 여길 어떻게 바꿀지 궁금해하겠지.
그치, 새로운 왕자니까.
그럼 잘 봐. 지금부터가 시작이니까. 그녀가 전설의 정커퀸, 황야를 누빈 자유인, 온 세상을 상대했지.
밴드 먹는 밴드?
거슬리면 다 태우지.
좋습니다. 오케이. 좋은데요? 어? 그렇게 내버려지. 술과 함께 말이지. 물인가? 화면상 술인 것 같긴데 물을 저렇게 멋있는 대로 준다고? 와. 좋습니다. 이걸로 고르겠습니다. 뭐야, 너 정커퀸? 너 진짜 멋있다. 그래서 퀸이구나. 이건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계속 트레일러 보는데 이거 계속 인사말하고 약간 무슨 뭐 기념일? 얘가 빨리 볼게요, 일단.
얘들아, 2021년 추석이 다가왔어.
아, 그런가요?
지금은 우리 모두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함께하고픈 마음은 서로 이어져 있다는 사실 잊지 마.
왜 이렇게 말을 잘해? 알았어요, 누나.
와, 너무 좋다. 일단 엑소 이거 할게요. 그냥 이렇게 다 들으면 이게 5시간 걸릴 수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3시간? 4시간 안쪽으로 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넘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꼭 보겠습니다. 일단 기원, 각성, 오버워치 3편 애니메이션 이거랑 보고 무슨 스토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약간 뭐 특집이나 뭐 이렇게 넘길게요. 약간 좀 길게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넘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헬기?
유엔은 오버워치를 창설했고 승리도 가끔 거두었습니다.
어?
전세가 뒤바뀌었다 생각했죠.
각성, 기원.
아쉽게도 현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왜? Why?
하지만 우리는 계속 살아갔죠.
2층 박스 와우. 기원 3부 각성자. 어? 유엔기지 역습에 나섰다. 라이벌 뉴스입니다.
우리가 승리할 때마다 아누비스는 패배로부터 학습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기지 못했어요.
어? 어우.
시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거나 종말 혹은 승리가 임박했다는 건 확실했습니다. 물론 당시에 제겐 선택권이 없었죠. 아누비스 프로그램의 지배하에 있었으니까요.
아.
하지만 여전히 떠오릅니다.
모든 옴닉의 주 서브루틴이 창조주 프로그램에게 제어되고 있었습니다.
진짜?
단 한 명의 옴닉만 빼고요.
어? 누구죠?
오로라였죠.
오로라?
의식이 있는 그녀는 아누비스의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오.
인공지능이 그 수많은 옴닉을 조종할 수 있다면 오로라도 가능할 거라 생각했고요.
아, 잘 만든다 애니메이션.
오로라는 특별했지만 그녀를 부분적으로 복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송신할 수 있게요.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컸죠.
아, 어떡해. 괜찮아? 오, 무섭겠다. 이렇게.
오로라는 샴발리에서 자신이 탐구하던 걸 그 순간 깨닫게 됐습니다.
뭐를? 뭘 깨달았니?
결과가 어떨지는 예상하고 있었지만 거기서 진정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진 영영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아.
어? 쇼팅. 오. 잠시만.
오로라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 와우. 집을 그냥.
무언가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아,
충격적이면서도 놀라웠죠.
그렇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익히 아는 각성의 순간이었습니다.
일생 중 처음으로 우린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어떤 이들은 무기를 내려놓았고 다른 이들은 계속해서 인간들과 싸웠죠.
캬. 어? 아이.
그리고 일부는 우리를 구속했던 인공지능에게 맞서기로 했습니다.
요이.
맞서겠다고 선택할 수 있었죠.
오버워치는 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라인하르트.
반격에 나서기 시작했죠. 시간이 좀 걸렸지만 전쟁의 전환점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오.
잇따른 우리의 공세에 적은 점차 무너지기 시작했죠.
아.
그리고 기적적으로 카이로에 침투하여 아누비스를 제압했습니다.
루시아나. 솔저. 야, 멋있다.
몇 달 후 전쟁은 종식됐습니다.
어?
우리가 이긴 거죠.
20세야?
더 알게 된 이들도 있습니다.
잘 찍었다 이거는.
우리와 비슷하더군요. 놀라울 정도로 악한 자도 있지만 제 목숨을 맡길 자도 있습니다.
와이. 멀리 멀리.
어쩌면 우리도 각성을 겪은 거겠죠.
아, 그게 각성이구나 제목이.
각성이요? 물론 기억합니다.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우리 모두가 연결되고 의식할 수 있었죠. 그녀가 건넨 말들이 아직까지도 선명히 기억납니다.
오.
친구들이요. 제가 태어났을 땐 너무나 혼란스러웠어요.
제가 태어났을 땐 너무나 혼란스러웠어요. 눈이 뜨이듯 한순간에 몰아친 감각과 감정과 선택들이요.
오.
전 기대가 됐어요.
당연하지.
살아있다는 건 두려웠죠. 하지만 공포를 마주하면서 자유롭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자유를 통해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도요.
자유롭지.
제가 발견한 걸 당신들에게도 나눠줄게요.
새로운 시작을. 저도 여러분과 남고 싶지만 당신의 삶은 하나뿐이에요. 잘 선택하세요.
당신의 삶은 하나뿐이에요.
잘 선택하세요.
잘 선택하세요.
오이. 잘 선택하세요. 4명이죠? 한 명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우, 빛나. 선글라스 쓰고 싶지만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버워치 근데 각성 좋습니다.